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요즘에 성장주 위주로 갖고 계신 분들의 포트폴리오가 최근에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성장주 위주로 꼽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가치주로의 전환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가치주로 전환을 해야 될 때냐, 이제 그쪽을 바라봐야 될 때냐, 이런 얘기들이 돌고 있는데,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인플레가 일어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추가할 만한 생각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려면 아직까지는 억눌린 게 있기 때문에 그 원상태로 올라오려면 충분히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화이자 백신에 대해서 시장의 반응은 단기적으로 과민 반응을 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지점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접근하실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이제 따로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일단은 3상의 중간 발표죠. 최종 발표가 아니라 중간 발표. 잘 아시다시피 이후에 꽤 많은 성장주들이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마존도 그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랬고 엔비디아와 줌비디오, 도큐사인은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줬죠. 특히 줌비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사인이 조금 큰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래도 경쟁사들의 시장 환경이 좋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락을 겪게 되는 측면이 있고, 그리고 또한 스퀘어나 쇼피파이, 넷플릭스도 상당한 규모의 하락을 겪었죠. 화이자 백신은 영하 70도에서 80도 정도에서 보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유통이 콜드체인의 극저온 콜드체인이 중요한 시점인데, 같은 핵산 백신 카테고리로도 mRNA를 사용하는 큐어백이나 모더나도 굉장히 이쪽으로는 까다로운 편입니다. 모더나는 그나마 영하 20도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플랫폼의 정착을 위해서 화이자나 모더나 쪽에서 주로 이제 이게 암백신 플랫폼으로서 새롭게 나오려고 하는, 이제 이쪽에서 새롭게 내놓으려고 하는 백신 플랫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착을 위해서 이쪽으로 사용을 했다는 얘기가 많고, 그리고 역시 모든 지금 핵심은 극저온 콜드체인을 할 만한 장비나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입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mRNA의 백신 생산 설비를 갖춘 곳이 없고, 최소한 영하 수십 도의 극저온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선진국 수준에서도 미국과 독일 정도를 제외하면 쉽지가 않습니다. 의원 수준에서는 불가능하고 대형 병원 수준에서만 유통이 가능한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화이자로서도 여러 가지 백신 보관 온도를 얼마나 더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지금 보급의 관건일 것 같습니다. 물론 콜드체인이라는 게 이제 저온을 계속해서 유지를 시키는 겁니다. 어느 정도의 온도를 꾸준히 제조시설에서 물류시설로 갔다가 유통시설로 가서 병의원으로 가기까지 그 중간중간 옮기는 과정도 그렇고 모든 과정 내에서 여기다가 센서를 두고, 예를 들어서 17도 이하로 유지를 해야 된다 하면 그것을 계속해서 유지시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콜드체인입니다. 근데 이쪽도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이야 있겠지만 일반 냉동고 정도가 영하 20도 정도의 환경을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드라이아이스가 마이너스 76도 정도를 유지를 시키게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화이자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80도까지라고도 예상을 해볼 때 냉동과 드라이아이스를 넘는 특수 콜드체인 기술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대 약대 교수님의 얘기를 빌려보자면 이 RNA 백신은 굉장히 화학적 특성으로 인해서도 파괴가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맹물이 된다는 그러한 얘기이기도 하죠. 그리고 아직까지 이 백신류가, 이 RNA 백신류가 상용화된 바가 없어서 세계적으로 유통된 인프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장비나 기준에 있어서 마지막 고비가 좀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몇 가지 이르다는 얘기들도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전문가 집단의 평가를 받지 않고 성급하게 중간 발표로 나왔다는 점이 얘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젊은 층의 가벼운 증상을 예방하는 것인지, 그렇게 해서 무증상 감염을 약화시키는 것인지, 아니면은 고위험군, 한마디로 나이가 조금 있으시거나 지병이 있으신 분들의 치명률, 사망률을 낮추는 것인지 정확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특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러스가 많이 중점적으로 얘기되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효과의 유지 기간입니다. 중화항체 유지 기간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검증들이 필요한데 그것들이 정확하게 발표되지 않았고 검증되지 않았다는 점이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월가의 컨센서스를 좀 가져와 봤는데 백신발 머니 무브라 그래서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돈이 이동하는 그러한 흐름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 가지 컨센서스는 있었는데 두 가지만 제가 꼽아봤습니다. US뱅크는 백신 이후에 대해서 이 증시의 순환이 연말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바라봤습니다. 기술주나 임의소비재 뭐 이런 쪽은 충분히 선호되는 분야이지만 그럼에도 단기적으로는 경기 순환주가 더 성과를 낼 것이라는 얘기이죠. 그리고 인터미디어트는 팬데믹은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게임 체인저는 화이자가 얘기를 나오고 있음에도 아직 나오지 않았다는 점이죠. 뭐 개발 효능에 대해서는 대단하다고 바라보는데 실제로 시장이 인식하고 있는 것처럼 한마디로 과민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뜻인데 게임 체인저는 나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가기에는 너무 이르고 경제에는 이미 상당한 타격이 있었으므로 주가가 원상태를 회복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는 점과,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을 위해서는 적정 수준 이상의 회복이 또다시 치솟고 올라와야 되는 시점이 있는데 그 인플레이션이 오르기까지는 아직 미국의 경제가 그리고 세계의 경제가 시간이 걸린다는 점이죠. 이거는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정리를 하다가 구독자님께서 그린우드님께서 알려주셨는데요. 이항이 오늘 하늘에 떴습니다. 서울 하늘에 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주주인 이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솔직하게 기분은 조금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10시에 여의도 한강시민공원에서 드론 택시를 띄웠습니다. 이항 261 모델인데요. 한국에서는 우려상 20kg짜리 쌀가마니 4개를 사람 대신 태웠지만 실제로 이항의 유인운전 기록은 세계적으로 충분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미국의 리프트사나 뭐 유럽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드론 회사들에게 컨택을 했는데 서울시 쪽에선 그렇게 원했으나 제작업체들이 결함이 많은 상태인 걸로 발견이 돼서 아직 테스트 기록에서도 이항이 조금 더 앞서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던 그러한 뉴스이기도 했습니다. 7분간 시민공원 근처에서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아무래도 소리 자체는 거의 헬리콥터 소리가 납니다. 굉장히 커요. 그리고 요 며칠 백신 논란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느끼는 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생물과 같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상황보다 조금 과민 반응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투자하는 기업들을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관심사를 굉장히 빨리 옮겨 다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점, 그런 점에서는 일단 제가 생각에는 약간의 무뎌짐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이제 처음에 내가 이 기업을 왜 샀는지가 확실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 한 기업과 사랑에 빠지지는 마시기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어느 한 위험 포지션에 굉장히 다양한 주식시장이 있는데 내가 일부러 어느 한 위험의 포지션에 너무 많은 노출값을 가져가게 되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보기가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가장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고 실제로 시장은 어떻게 될지는 정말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롤러코스터를 타시는 기분을 매일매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편한 신발을 여러분들이 신어야 오래 갈 수 있듯이 적당한 분산 투자를 해두시는 게 오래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목적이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성장에 따른 복리의 이점을 누리기 위함이시라면 더욱더 분산 투자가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여러분이 기관 트레이더가 될 필요도 없고 정보에서 이기기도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은 회사 차원에서 굉장히 리서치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이 내놓는 보고서가 보통 450만원, 500만원 뭐 이럽니다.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기관에서는 그걸 사서 얻을 수 있어도 개인들은 자세하게 보기가 사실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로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하루에도 수백 번씩 매매해야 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동료 그룹보다 더 높은 성과를 내야 하고, 그리고 비슷한 타사보다도 더 높은 성과를 내야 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뭐 예를 들어서 S&P 500이다 아니면 코스피다 이런 것보다 더 높은 성과를 내야 하겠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런 것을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좋은 기업이 있으면 그냥 좋은 기업만 찾아서 거기다가 넣어놓고 기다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그 기업의 펀더멘탈이 어떤지는 계속해서 봐야 되겠고 내가 이걸 처음에 왜 샀는지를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어야겠죠. 그런 생각일 때는 개인 투자자가 조금 더 굳이 이 정도로 노이즈가 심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런 생각이라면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